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제 하실 주식은 또 뭐를 갖고 오셨나요?
대성산업이고 가스주입니다.
가스주.
네.
이거 어떤 테마죠?
전쟁 테마죠. 유가 오르라고.
아, 가스.
요새 이스라엘이 막 엄청 공격하잖아요.
어, 그럼 유가가 떨어지면은 가스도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전쟁이 끝나면 망하는 거.
그러면 그 꼬라박을 수 있다는 거잖아.
어, 맞아요.
<laughs> 꼬라박아야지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래서 제가 최근에 물렸어요, 이게. 저 이론상 근데 상황이 그렇지 않아.
<laughs>
그게 맞거든요, 진짜로.
네.
차트 보시면 이게 빨간색이 올라다 내려왔잖아요.
네네.
제가 저희 거기 꼭대기 잡-, 잡았어요.
음, 역시 잘했네요.
<laughs> 아니 이게 왜냐면은 이게 지금 시총이 천칠백억에 피비알 영 점 이고 뭐 나쁘지 않아요, 회사가.
<laughs> 진짜.
근데 이란 이스라엘 싸운다고 하니까 이스라엘에서 뭐 서로 미사일 쏘고 그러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게 잘 될 줄 알았지. 그러니까 잘 된다는 게 좀 더 전쟁이 오래 뭔가 좀 왈가불고 하고 갈 줄 알았는데 금방 서로 이제 생각보다 이대 끝내자 이런 식으로 가버린 거예요.
언제 사셨나요?
아마 이게 금요일, 금요일일 거예요.
금요일날 사셨나요?
금요일 오전에 샀는데 오후 되니까 갑자기 종결되는 거예요.
음.
하루는 가는데 하루 못 가더라고 이게.
나는 석유로 샀는데. <laughs>
잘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요새는 전쟁주도 진짜 쉽지가 않다. 근데 이거 보다 보니까 이란과 이스라엘 왜 싸우냐, 일단 그 이건 봤는데 이게 국민 감정도 안 좋고 뭐 주적이고 그런데 이게 서로 이제 뭐 종교 확장이 성전 명분 삼고 폭탄 던지고 그렇게 싸우고 있긴 한데 이란과 이스라엘 관계는 뭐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의 관계보다도 더 험악하고 시아파, 수니파 같은 종교적 문제랑 지리적 문제 뭐 근데 같은 중동이고 결론적으로는 좀 친했는데 뭐 나중에 정권 바뀌면서 이란 쪽의 정권이 바뀌면서 좀 안 좋아졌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어쨌든 이게 대성산업 같은 경우에는 종목 토실도 보듯이 이제 이란이 뭐 공격 싸우고 막 이렇게 전쟁 하면은 사람들이 막 우르르 몰리는데 저도 그 우르르 몰려간 사람이거든요.
음, 인생 마지막 주.
그렇죠. 그렇게 해서 회사가 영업이익까지는 좋아요.
<laughs>
매출이 일조고 영업이익이 근데 당기순이익이 어떻게 해서 까먹는지 아마 환율 차손 그런 거일 것 같긴 한데
환율차 손해라도 너무 크지 않아요?
너무 크긴 해요. 사실 기타 영업의 손실에서 뭐 많이 쓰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한 백억에서 이백억 벌 것 같긴 해요. 회사가 어쨌든 매출처 꾸준하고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도대체 어디서 까먹냐 봤더니 중간에 큰 숫자가 종속기업 투자 손상차손이 좀 있긴 해요. 이거 뭔가 투자한 주식에 대해서 손상을 확 때려버린 것 같긴 한데 작년에 회사 보면은 대성산업공사가 석유가스 전력발전사업 에너지 뭐 이렇게 하고 지에스칼텍스의 최대 대리점에서 서울, 경기, 경남, 경북 지역의 주유소 및 충전소 설치를 합니다. 회사가 좋다. 그 주유소도 이십 개, 가스충전소 열한 개 가지고 있고, 그리고 카타르랑 리비아 쪽 유전에 참여하는 것도 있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거의 사업기간이 있고, 직원은 삼백팔십 명, 그리고 주요 계열사가 디에스파워, 대성 셀틱 에너시스, 뭐 대성 개전 이런 것들도 있고요. 회사 영업이익 보면은 그냥 디에스파워가 좀 그냥 알짜네요. 영업이익 삼백억 정도면. 이게 지금 실적 연결 실적인데 그 매출을 일조 육천억 할 때 석유가스 육천억, 전력 육천억, 에너지가 천칠백억이고 영업이익은 오히려 석유가스에서 별로 못 보고 전력 부분에서가 좀 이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작년에 안 좋았던 거는 대성 셀틱 미국 법인 손실 등이 있었나 보네요. 어쨌든 대성산업인데 이 월봉인데 사실 월봉 부분은 이게 원래 재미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전쟁주 할 때 우르르 들어갔다가 예, 이게 수급이 생각보다 좋진 않아서 거래된 것도 그렇게 크지 않고 시총이 작아서 대성산업은 사실은 싼 맛에 들어갔다가 물리기 쉬운 것 같아요.
우르르 끝난 우주?
결론적으로 안 해야겠어요.
음. 그럼 왜 하셨어요?
응? 반성하려고. 네. 하고 반성하려고 가져왔어요.
뭐 앞으로 대성산업 어떻게 다뤄야 되는 주식인가요?
이게 진짜 초장기적으로 보면은 시총 천칠백억에 영업이익 백억에서 이백억 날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거든요.
음, 초장이다.
그런 것만 차면. 근데 사람들 관심도 없고 관심 있을 때가 전쟁 테마 줄일 텐데 또 우르르 팔아먹고 우르르 나가버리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렵다. 차라리 그런 전쟁 테마 줬을 때 대장주가 있어요. 차라리 대장주가 같은 가스 이런 거에도 뭐 한국석유도 있고 막 그래서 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거.
음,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어, 초장기적으로 봐도 하지 말라.
네, 그래서 이게 제가 그냥 물린 걸 하나 가져왔어요. 물린 거.
음,
그래서 거의 다 손절하고 아쉬운 감이 한 이십만 원 남아있던 것 같아요 지금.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손절 가능성 있으니까 하지 말라.
음, 하지 말라.
어, 알겠습니다.
마칠까요?
<laughs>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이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